두 2차 함수 fx, fx가 어디냐? 요게 아래로 볼록한 게 fx. 그 다음에 자, gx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위로 볼록한 게 gx. 그런데 항상 fx가, 즉 파란색이 gx보다 크다. 그러니까 그림상에는 위쪽에 있는 거지, 그치? Fx가 gx보다 빨간색보다 위에 있는 거는 어딨니? 여기, 여기 있지, 그치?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요 상태. 누구 기준으로? 누구 기준이냐면 또, 뭐, x가 어디? 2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2보다 작을 때, 다음에 또 누구 기준? 그치? 3을 기준으로 3보다 클 때, 즉 x가 2보다 작고 또는 x가 3보다 클 때, 여기에 항상 fx가 gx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구나.